주 여기 운행하시네. 주 경배해, 주 경배해. 주 여기 역사하시네. 주 경배해, 주 경배해. 주 여기 운행하시네. 주 경배해, 주 경배해. 주 여기 역사하시네. 주 경배해, 주 경배해. 주는 새 길을 만드시는 분, 큰 기적을 행하시는 분, 그는 우리 하나님. 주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 어둠 속을 밝히시는 빛, 그는 우리 하나님. 주리 마음 만지네. 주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마음 치유하시네. 주 경배해, 주 경배해. 주리 새롭게 하네. 주 경배해, 주 경배해. 주리 회복시키네. 주 경배해, 주 경배해. 주는 새 길을 만드시는 분, 큰 기적을 행하시는 분, 그는 우리 하나님. 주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 어둠 속을 밝히시는 빛, 그는 우리 하나님. 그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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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주님, 주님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예배합니다. 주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옵소서.
주의 일하심 볼 수 없어도, 주의 일하심 알 수 없어도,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주의 일하심 볼 수 없어도, 주의 일하심 알 수 없어도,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주의 일하심 볼 수 없어도, 주의 일하심 알 수 없어도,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주의 일하심 볼 수 없어도, 주의 일하심 알 수 없어도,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새 길을 만드시는 분, 큰 기적을 행하시는 분, 주는 우리 하나님. 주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 어둠 속을 밝히시는 빛, 그는 우리 하나님. 주는 새 길을 만드시는 분, 큰 기적을 행하시는 분, 주는 우리 하나님. 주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 어둠 속을 밝히시는 빛, 그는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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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하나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하나님 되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주일 아침이 되어서 말씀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죠, 여러분? 네, 코로나가 지금 기승을 부리고 있긴 하지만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건강하게 그리고 방역에 신경 쓰면서 그렇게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자, 화면을 보시면서 저랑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종의 멍에를 메고 있는 사람은 자기 주인을 아주 존경할 뿐으로 여겨야 합니다. 그렇게 하여야 하나님의 이름과 우리의 가르침에 욕이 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신도인 주인을 섬기는 종들은 그 주인이 신도라고 해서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주인을 더 잘 섬겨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섬김에서 이익을 얻는 이들이 동료 신도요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대는 이런 것들을 가르치고 권하십시오. 누구든지 다른 교리를 가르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건전한 말씀과 경건에 부합되는 교훈을 따르지 않으면 그는 이미 교만해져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면서 논쟁과 말다툼을 일삼는 병이 든 사람입니다. 그런 데서 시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의심이 생깁니다. 그리고 마음이 썩고 진리를 잃어서 경건을 이득의 수단으로 생각하는 사람 사이에 끊임없는 알력이 생깁니다. 자족할 줄 아는 사람에게는 경건은 큰 이득을 줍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세상에 가지고 오지 않았으므로 아무것도 가지고 떠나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면 그것으로 만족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부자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유혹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도 해로운 욕심에 떨어집니다. 이런 것들은 사람을 파멸과 멸망에 빠뜨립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악의 뿌리입니다. 돈을 쫓다가 믿음에서 떠나 헤매기도 하고 많은 고통을 겪기도 한 사람이 더러 있습니다. 아멘. 자, 여러분, 요즘 여러분의 최고의 관심이 무엇인가요? 작년부터 코로나19라는 단어 말고 많은 사람들이 검색하고 찾아본 단어가 무엇인지 한번 찾아봤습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제일 많이 검색했던 단어 중 몇 가지를 꼽자면요. 첫 번째는 주식이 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코인, 비트코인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식 열풍, 코인 열풍에 빠졌었죠. 코로나로 인해 안정되지 못한 경제로 사람들이 불안해하면서 돈을 벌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서점을 좀 자주 가는 편이에요. 여러분 굉장히 의외죠? 제가 서점을 가서 주로 뭘 보냐면요, 베스트셀러들, 이제 당시에 베스트셀러들이 무엇인지 그 목록들을 보고, 그리고 사람들이 무엇에 집중하고 있는지를 확인을 하면요, 그 시대에 당장 그 세대의 사람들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에 열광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서점에 가면 베스트셀러가 이제 항상 이제 나오는데, 그 중에서 끊이지 않고 나온 주제 중에 하나는 재테크하는 법, 주식하는 법, 그리고 코인을 어떻게 만들어내고 어떻게 채굴하고 어떻게 써야 되는지 그런 내용들이 지금 주로 이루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관심은 여전히 이런 거예요. 사람들은 자신들이 얼마나 돈을 얼마나 모으는지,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얼마나 더 잘 모으는지에 따라서 삶의 질이 달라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돈을 많이 모아야지 굉장히 더 나은 삶을 사는 사람이고, 그 모은 돈을 가지고 잘 자신을 위해 써야지 굉장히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삶을 살고 있다라고 착각을 하는 거죠. 아마 앞으로 여러분들이 살아갈 세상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돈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돈이 과연 필요한 것일까요? 필요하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요, 돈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돈, 돈, 돈 하면서 사는 것은 그거 역시도 올바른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 반대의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 믿는다고 해서 세상을 살아가는데 돈이 필요 없다라고 말하고 생각하는 것은요, 바보입니다. 이런 생각 역시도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이 세상을, 그리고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올바르게 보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요, 다른 무엇보다도 균형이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돈에 대한 올바른 시각을 갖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돈을 어떻게 버느냐 이전에 우리의 마음가짐을 다시 한번 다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오늘은 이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보려고 해요. 계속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 기독교 세계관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이 돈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고, 아니 그보다 더 우리는 이 돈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를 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자신의 아들과도 같았던 제자였던 그 디모데에게 쓴 편지입니다. 이 편지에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돈의 유혹이 많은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 내용이 담겨 있어요. 사실 돈의 유혹, 돈이라는 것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대뿐만이 아니고요, 이미 고대에도 그 예전에도 사람들은 항상 이 돈과 물질에 집중을 할 수밖에 없었죠. 그 유혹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굉장히 걱정하는 마음으로 젊은 목사였던 디모데에게 그 가르침을 쓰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살펴보기 전에 예수님께서 먼저 사도 바울보다 먼저 돈에 관해 하셨던 말씀이 있는데 그것을 먼저 한번 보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 말씀 보시면요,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화면을 통해 같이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6장 24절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시작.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한쪽을 미워하고 다른 쪽을 사랑하거나 한쪽을 중히 여기고 다른 쪽을 업신여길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아울러 섬길 수 없다. 아멘. 예수님이 하신 말씀 아주 간단합니다. 돈이라는 녀석은 우리가 섬기거나 사랑할 대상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돈을 사랑하면서 하나님 온전히 사랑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을 올바르게 사랑해야 되는 자들이고 하나님만을 사랑해야 되는 자들이죠. 그런 우리에게 있어서 돈이라는 녀석이 어떤 존재인지를 우리 예수님께서는 너무나 클리어하게 깔끔하게 이야기를 하고 정리해 주셨습니다. 또 오늘 말씀 6절에 보시면요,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6절 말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입니다. 시작. 자족할 줄 아는 사람에게는 경건은 큰 이득을 줍니다. 경건한 사람, 즉 진짜 예수님을 믿고 그 삶이 변화된 사람은 돈을 대할 때 어떤 사람이라는 이야기예요? 자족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왜 그럴까요? 자족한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한다는 뜻이죠. 더 많은 돈을 필요로 하지 않고 더 많은 돈을 모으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신 그 자체로도 만족하기 때문이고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 그저 감사할 수 있기 때문이죠. 목사님이 방금 전에 처음에 돈에 대해서 우리의 균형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돈에 대해서 사실 그렇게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돈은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죠. 왜냐하면 돈, 경제, 부라는 것조차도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다스림의 영역이기 때문에 우리는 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돈을 버는 모든 행위와 직업, 일 등에 우리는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반드시 필요한 것이 돈이고요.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이 세상의 많은 것들을 우리가 맛보고 누리려면 당연히 경제활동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것 자체를 우리가 부인할 필요는 없고 이것 자체를 우리가 죄나 악이라고 얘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돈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두 가지를 제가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이 좀 이 두 가지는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는 돈을 잘 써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말하는 것은요, 소비하는 것 그 자체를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일정 금액의 돈을, 그리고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일정 금액의 물질들, 재물들을요, 잘 소비하는 것 그 자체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잘 쓴다라는 것은요, 나를 위해 flex를 하는 것, 요즘 유행하는 단어죠. Flex, 나를 위해 투자하고 나를 위해 사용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잘 쓴다라는 것은 나를 위한 flex가 아니고요, 하나님 나라를 위한 flex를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저는 우리 중등부에서 준비하고 있는 구제에 낡아지지 않는 가방이라는 이것이 아주 좋은 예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친구들이 함께 하고 있고 동참하고 있고 힘을 모으고 있죠. 인도네시아의 시다나라는 마을을 돕기 위해 함께하는 여러분들의 손길이 저는 하나님 나라를 위한 flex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 들어온 내역들을 확인해 보면요, 몇만 원, 심지어 몇십만 원 이런 것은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금액이 아닙니다. 어른들, 멘토들이나 하실 수 있는 금액이죠. 그러면 제가 그 내역들을 보면서 기쁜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의 용돈이 그렇게 많지 않음을 알고 있음에도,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금액이 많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여러분들이 일정 금액을 따로 떼가지고 그것에 동참해줬기 때문에 그렇죠. 아주 아주 여러분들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소비하고 있고 flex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요, 만족하는 것, 자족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방금 읽은 그 디모데전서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얘기했던 것이 자족하라는 것이었었죠. 더 많이 가지려고 하지 않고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것에 만족하고 기뻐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주기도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마 여러분도 다 외우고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예배 때 아주 중요한 순서이기도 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너무나 중요한 것이 주기도문이라는 것이죠. 거기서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기억하시죠? 여기에 나오는 일용할이라는 단어가요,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아주 독특한 단어입니다. 왜냐하면은 성경 전체를 뒤져봐도 예수님께서 사용하신 이 일용할이라는 단어는요, 딱 한 번 나옵니다. 그만큼 예수님께서 분명한 목적과 의도를 가지고 사용하신 단어라는 이야기예요. 양식은 뭘까요, 여러분? 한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어떤 먹는 것, 마시는 것, 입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돈, 물질을 이야기하죠. 예수님께서 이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면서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 하신 이유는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그 은혜에 의해서 만족할 수 있어야 되고 감사할 수 있어야 되고 기뻐할 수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되는 것이 바로 만족하는 것, 자족하는 것이라는 이야기이죠. 이야기를 하나 하고 마칠게요. 요한 웨슬레라는 영국의 아주 유명한 목사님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목회자로서 시작할 때의 수입이 30파운드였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때 이 웨슬레 목사님은요, 28파운드로 자신이 생활하는 데 사용을 했고 2파운드는 누군가를 돕는 데 사용을 했었습니다. 당시 웨슬레 목사님이 사용했던 28파운드는요, 당시 영국의 성인 남성이 쓸 수 있는 최저 생활비가 28파운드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딱 최저 생활비 정도만 자신의 목숨을 유지하는 데 사용했다라는 이야기이죠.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이 요한 웨슬레 목사님이 아주 유명한 설교자가 되었고요, 아주 훌륭한 목사님이 되었어요. 그때 요한 웨슬레 목사님의 사례는요, 1400파운드였습니다. 30파운드에서 1400파운드로 껑충 뛰었습니다.
근데 더 재밌는 사실은요, 1400파운드를 받는 요한 웨슬리 목사님은 여전히 28파운드로 살고 있었고 나머지 금액은 다른 사람을 위해 사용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더 주실 것을 바라고 구하는 믿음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것도 믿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돈을 열심히 벌려고 그러고요, 어떤 경제활동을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더 주신 것을 가지고 누군가를 위해 나누고 베푸는 믿음은요, 우리에게 더 중요합니다. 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변화된 사람들이죠. 죽음에서 생명으로 이르렀고 저 영원한 죽음에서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 수 있는 자들입니다. 죄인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는 사람들이죠. 이 변화가 진짜 변화인 것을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은요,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나눌 수 있고, 그리고 주어진 것에 우리가 만족하고 감사하고 기뻐할 때에 우리는 우리가 느낀 이 변화를, 우리가 경험한 이 변화를 보여주고 드러내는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가 돈을 많이 벌어야 되고 나를 위해서 잘 써야지 성공한 인생인 것처럼 우리를 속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나라를 살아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우리는 세상의 방법대로 돈을 쫓지 않습니다. 돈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경제활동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거기에 목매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돈이 전혀 필요 없다고 해서 산 속에 깊이 들어가서 아무것도 입지도 쓰지도 않고 사는 것이 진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고 생각할 수도 없습니다. 그보다 중요한 것은요, 두 가지이죠. 첫째가 뭐였죠? 잘 쓰는 것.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잘 쓰는 것, flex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그날 그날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만족하고 기뻐하는 것. 이 모든 것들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 이 두 가지가 우리에게는 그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림교회 중고등부 모두가, 우리 친구들 모두가 이런 사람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물론 나중에 성인이 되었을 때에 돈을 정말 잘 벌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잘 쓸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매일매일 하나님 주신 은혜에 먼저 만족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면 정말 좋겠습니다. 얼마든지 세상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그리고 사역들을 위해 내놓을 수 있는 그런 넉넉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돈을 버는 것보다 먼저 그날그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만족하면서 참으로 기뻐함으로 살 수 있는 그런 멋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네, 우리 이 시간 함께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돈을 생각할 때에 우리는 그저 돈을 버는 데에 혈안이 되어 있고 목을 매는 삶이 아니라 그보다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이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네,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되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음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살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을 이 세상 가운데로 보내셨습니다. 우리의 그리스도인됨을 여러분들이 돈을 대하는 그 자세로 보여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의 그리스도인 되었다는 그 사실을 세상에 증거하라고 했을 때에 누군가를 더욱더 돕는 모습으로, 하나님 나라를 flex하는 모습으로, 그리고 그날 그날 나에게 주신 그 은혜들에 만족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결단하고 결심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셨습니다. 말씀 앞에 우리가 정직하고 바르게 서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그 모든 물질들, 돈, 그 모든 경제활동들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손에 달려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욕심낼 수 없고 돈에 우리가 혈안이 되어 살 수 없는 자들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얻고 누리는 그 모든 것들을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 소비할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그날그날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자족하면서 사는, 그리고 그것에 기뻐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런 바른 태도와 자세로 돈을 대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께 돈을 달라고 구하는 것도 우리의 믿음이겠지만, 이후에 우리에게 더 주셨을 때에, 더 많이 부어주셨을 때에 그것을 가지고 변함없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우리가 세상 가운데 보여줄 수 있는 진짜 믿음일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대림교회 중고등부 모두에게 이 바른 자세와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혹 우리가 부자가 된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특별히 축복 주셔서 우리가 돈을 잘 버는 사람이 된다 할지라도 이 길에서 잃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너무나 사랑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광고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중등부 친구들에게 광고합니다. 설교 중간에도 제가 언급했던 것처럼 우리는 지금 시타날라 마을을 위해서 그 의수와 의족을 지원하는 프로젝트에 함께하기 위해서 우리가 함께 모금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그 금액들을 통해 함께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밑에 인터넷 뱅킹 주소가, 계좌번호가 나가고 있죠. 네, 여러분들 실명을 꼭 넣어주시고요. 금액은 단돈 몇십 원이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그 하나님 나라를 위해 flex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광고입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었죠. 이 두 가지의 마음과 태도를 여러분 유튜브 댓글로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마음가짐을 가지고 어떻게 여러분들의 물질을 대할지 여러분들의 다짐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역시나 중등부 친구들은 목사님이 선물을 보내드릴 거고요. 우리 고등부 친구들도 우리 박정희 전도사님이 아마 선물을 보내드릴 겁니다. 네, 우리 함께 유튜브 댓글에 참여하는 이 이벤트, 네, 유튜브 댓글로 하는 이벤트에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네, 또 한 주간 이 말씀을 가지고 힘차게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건강 조심하시고 그리고 개인 방역과 위생에 철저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